포터 전기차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했을 때와 연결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충전 케이블을 lock 또는 unlock 했을 때, 그리고 실제 완속 충전기를 정상적으로 어, 연결하여 전원을 공급했을 때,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센서 출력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P 전압, PD 전압, CP 듀티, PD 상태, 충전 커넥터 체결 상태, CP 주파수, 이렇게 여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센서 출력을 그래프로 지금 띄워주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충전 케이블을 충전기에 전원을 연결하지 않은 채로, 않은 채로 차량의 충전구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구에 꽂았더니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PD 전압과 PD 상태, 그리고 충전 커넥터 체결 상태, 이렇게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충전 케이블에 lock 버튼, unlock 버튼이 있는데 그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lock되어 있는 상태고요. Unlock, 다시 lock, unlock, lock, 변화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충전 케이블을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완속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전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량은 정상적으로 전원이 완속 케이블을 통해서 차량 충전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CP 전압과 PD 전압이 변화된 걸 확인했고요. 현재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충전 케이블을 탈거할 수가 없습니다. 탈거하기 위해서 unlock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Unlock을 눌렀습니다. 누른 상태에서도 뺄 수가 없는데 데이터 값은 PD 전압과 PD 상태가 변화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놨습니다. 현재 lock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포터 전기차의 정상적인 상태에서 CP PD 전압, 그리고 충전 케이블을 연결했을 때와 연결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완속 충전 중일 때와 충전 중이 아닐 때의 상황에 대해서 센서 출력의 정상적인 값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